안녕하세요. 명상하는 작은 언니입니다. 우리 몸의 에너지 센터를 차크라라고 부릅니다. 이 차크라는 7개가 있는데요. 이걸 한 번 더 세분화해서 나눠보면 3개의 궁이 있고 4개의 문, 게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 궁은 말 그대로 궁궐처럼 이 아랫배 지궁, 가슴의 심궁, 뇌의 천궁, 세 곳에는요, 이곳에 적합한 에너지들이 잘 쌓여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문은 말 그대로 열고 닫고가 잘 되어서 에너지 순환이 잘 되어야 합니다. 1번 차크라 회음, 옥문, 그리고 3번 차크라, 그리고 목, 소울게이트라고 하죠. 머리끝 7번 차크라, 하늘과 만나는 게이트이기도 하지요. 그 중에서 오늘은요, 이 3번 차크라, 3번 차크라 중완은 몸과 마음을 연결해주는 게이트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우리가 뭔가 스트레스를 받고 몸이 안 좋아지면 어때요? 여기가 꽉 막히죠. 그러면서 소화도 안 되고 짜증이 나고 생각이 많아지면서 뭘 하기가 싫어지고 이런 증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영적인 진화의 관점에서도 보면요, 육체가 완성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수성이라고 하는 인간의 육체에 갇혀있는 의식과 에너지에서 3번 차크라가 열림으로써 사람이 가지게 되는 사랑, 인성의 상태로 진화하는 아주 중요한 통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건강해지기 위해서도 3번 차크라가 잘 뚫려 있어야 되고, 좀 더 여유롭고 풍요로운 인품을 가지기 위해서도 3번 차크라가 활짝 열려야 합니다. 3번 차크라를 푸는 방법은 이렇게 두들겨 주는 방식도 있는데요. 오늘은 아주 쉽고 빠르게 3번 차크라를 풀 수 있는 운동법, 건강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같이 해주세요. 자, 그럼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깨를 가볍게 쭉쭉 툭툭 한번 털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깨 한번 쭉 들어 올렸다가 돌려서 후. 한 번 더 들이쉬고 한 번 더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좋아요. 툭툭툭툭. 자, 이제 골반 허리도 가볍게 5바퀴씩 돌려보세요. 둘, 셋. 몸을 가볍게 풀고 시작할게요. 넷. 몸에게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laughs> 이제 내가 나의 3번 차크라 중완 명치를 풀어줄 겁니다. 너무 무리하지 않게 몸의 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내가 나를 살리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가볍게 풀어주시고요. 호흡을 후 내쉽니다.
네, 좋습니다. 자, 옆구리 늘리는 것까지 한 번 더 하고 들어갈게요. 자, 숨 들여 마시고 팔 옆으로 쫙 벌려주시고요. 오른쪽 손바닥 하늘 보고 숨 들여 마시고 그대로 한쪽으로 넘겨봅니다. 시선 정면 보고요. 손끝 살려서 쭉 밀어내세요. 골반 멀어지게 셋, 넷, 다섯 풀고 손 바꿔서 왼손 하늘 오른손 아래 보고 숨 들여 마시고 손끝 살리고 쭉 손끝 쭉 밀어냅니다. 셋, 넷, 다섯, 바로. 좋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3번 차크라를 빠르게 풀어주는 체조 해보겠습니다. 손가락 쫙 펴시고 팔을 쭉 뻗어 올리세요. 쭉. 네, 좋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다리는 움직이지 말고요. 이 늑골을 쭉쭉 뽑아주셔야 돼요. 그러면 늑골이 좌우로 위아래로 쭉쭉 움직이면서 이 3번 차크라 명치가 확 풀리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움직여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뒤꿈치 들지 않고요. 늑골만 쭉쭉 위아래로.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50번, 아홉, 스물, 하나, 뽑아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쭉쭉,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팔을 퉁. 어깨 한 번 더 살짝 들어 올려서 돌려주시고 두 번 더요. 숨 들어 마시고 여러분 늑골과 명치끝 느끼고 들여 마시고 손바닥 앞쪽 보게 하시고 퉁. 눈을 살며시 감고 자극을 주었던 늑골, 가슴, 등, 어깨, 손끝까지 느낍니다. 3번 차크라 중완 명치 끝으로 숨 들어 마시고 어깨 손끝으로 후 내쉬고 다시 들여 마시고 어깨 손끝으로 후 내쉬세요.
좋습니다. 눈을 뜨고요. 50번씩 두 세트 더 할 건데 절대로 길지도 않고 많지도 않아요. 그래서 진짜 효과를 빨리 보시려면요, 자주 하시면 제일 좋고, 그렇지 않다면 저랑 하실 때 마음을 계속 몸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준비되셨죠? 자, 두 번째 세트 들어가 보겠습니다. 양 다리는 바닥에 굳건하니 내려놓으시고요. 팔 쭉 뻗어 올립니다. 쭉. 예, 손바닥 마주보게 하고 늑골을 쭉쭉 뽑아 올려보세요. 하나. 엉덩이 움직이면 안 돼요. 예, 늑골만 쭉쭉. 셋, 넷, 뽑아요. 다섯, 여섯. 힘을 주는 지점은 늑골이지 어깨가 아니에요. 여덟, 얼굴도 아니에요. 둘, 골반도 아니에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좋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좋아요. 둘. 집중하고 몸의 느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팔 크게 돌려서 급하지 않게 내려와세요. 툭 떨구지 말고 다시 어깨 크게 한번 돌리고 마음도 여시고요. 두 번 더 들이쉬고 힘을 쭉 빼고 얼굴 힘 빼시고 목 어깨 힘 빼세요. 들이쉬고 하 하시면서 손바닥 앞쪽 보게 하고 또 눈 살며시 감고 제가 말씀드리는 곳 힘 빼면서 이완해 봅니다. 목 어깨 힘을 빼고 가슴 등 3번 차크라 중완 명치 느끼고 후. 숨 들여 마셨다가 어깨 손끝으로 후. 3번 차크라에 막혀있는 에너지가 아주 빠르게 풀리고 있습니다. 들이쉬고 내쉽니다. 좋습니다. 다시 눈을 떠줍니다. 자, 어깨, 목도 좀 이렇게 흔들어 보시고 또 나도 모르게 이 어깨랑 목과 얼굴에 힘을 줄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50번 그 어느 때보다 기분 좋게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지요? 다리 편안하게 벌리시고 손바닥 마주보게 하셔서 쭉 뻗어주세요. 다리는 움직이지 말고 늑골을 위아래로 쭉쭉 좌우로 왔다 갔다. 셋, 내 손가락 쫙 펴봅니다. 6, 7, 8, 9, 10. 하나, 좋아요. 둘, 훨씬 수월한 느낌이 있으시죠? 5, 6, 7, 8, 9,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더 왔다 갔다. 다섯, 팔 쭉 뻗으시고, 여덟, 아홉, 40, 다섯, 다요. 다 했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뒤로 멀리 크게 빨리 가지 않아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충분히 몸 느끼고 다시 어깨 크게 돌려주고 두 번 더 들이쉬고 다 뱉어냅니다. 들여 마시고 턱을 아래로 한번, 오른쪽으로 숨 들여 마시고 돌려주세요. 세 번입니다. 내쉬고 자, 머리까지 비워볼까요? 들이쉬고 들여 마시고 좋습니다. 반대로 세 번입니다. 숨 들여 마시고 나의 몸을 친절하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느껴봅니다. 들이쉬고 훨씬 숨도 잘 쉬어지고 몸에도 열이 나면서 특히 3번 차크라 명치 주점이 가벼운 느낌으로 풀린 느낌이 있어요. 천천히 바로 손바닥 앞에 보고 다시 호흡 세 번, 눈 살며시 감아볼까요? 입꼬리, 얼굴이 편안해졌습니다. 목과 어깨의 긴장이 풀립니다. 등과 가슴이 편안해지고 3번 차크라 명치 중안에 고여있던 에너지가 숨 들어 마시고 내쉴 때 어깨 손끝으로 후 빠져나갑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한 번 더 깊게 들여 마시고 후 내쉽니다. 천천히 눈을 떠주겠습니다.
네, 잘 따라해 보셨습니까? 짧은 시간이지만 이 3번 차크라 주변이 열도 나고 풀리는 느낌이 있으셨을 겁니다. 저도 짧은 시간이었지만 몸에 지금 <laughs> 열이 나고 있습니다. 뭔가 3번 차크라가 꽉 막힌 것 같다. 빨리 나의 몸과 마음을 연결하고 싶다 하실 때에는 이렇게 명치 끝을 3번 차크라를 풀어주는 강력한 운동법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내 몸과 마음의 주인 되는 매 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오늘도 사랑합니다.